외계어로 떠드는 예술, 이래도 괜찮을까? 최은광. 대중은 자신을 깔보는 예술을 더는 찾지 않는다. 좀 배운 자들은 예술가들이 스스로도 모르는 것을 떠든다고 비난한다. 작가들은 졸지에 사기꾼이 된다. 이제 예술계엔 첸치하는 논객들과 이들의 눈에 들어오려는 속물들만 드글거린다. 이래서야 건강한 집단일 수가 없다. 톨스토이는 대중에게 예술을 이해하지 않는다면 대단히 졸렬한 예술이든지 아예 예술이 아니든지 둘 중 하나다 라고 일갈했다. 나이브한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이는 분명 진리다. 예술도 결국은 소통의 수단이다. 대다수의 사람들과 대화할 수 없는 주체는 진지하게 자아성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 예술을 가리켜 말할 수 없는 것이라 한 비트겐슈타인의 말에는 반대로 예술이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이라는 함축이 있다. 그렇게 되어야 하지 않을까. 다는 아니더라도 되도록 많은 작품을 말이다.